야, 진짜 하늘 예쁘다. 물만 예쁘면 최고일 것 같은데. 어휴, 어이구, 물 빠지겠다. 어휴, 그렇지. 볼 수 있어? 조심해. 야, 야, 장난치지 말고. 위험하단 말이야, 임마. 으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아파라. 아이고, 다리야. 아이고, 다리야. 몸이 뚱뚱해서 그런지 다리를 밟을 때마다, 그 모래를 밟을 때마다 아파요. 아, 아프지? 조심해. 그 유리 있으면 안 되니까. 아우, 아우, 아파라. <laughs> 야, 이것도 그래, 마사지라서 좋아. 어? 아, 아우, 근데 아프긴 아프다. 어. 으아, 이야, 우, feet 마사지. Daddy, 다리 마사지, 다리 마사지. 아우, 아우, 아우. 천연 마사지입니다. 천연 마사지. 아우, 아파라, 아파라. 천연 마사지. 아! 괜찮아. 아, 이게 천연 마사지예요. 하하. Natural 마사지, stone 마사지. <laughs> Stone 마사지. <laughs> Stone 마사지. 아, painful. 아야야야야. 아야, 아파라. 여기를 지금 건너는데 물살이 생각보다 세진 않아요. 다리가 아파서 그렇지. 오케이.
Stay in that line.
우, 우, 시원해. 우, 시원해. <laughs> 조심해. 와, 시원하다. 와, 시원하다. <laughs> I feel good. <laughs> 와.
Oh, what is that place, Daddy? Oh, that seems destroyed, that area. You see? There, I think because of flood, it seems destroyed. 오. 아, 여기가 지금 지난 비 때문에 이렇게 지금 아이고 망가져 버렸네. 아이고, 그래가지고 저렇게 따로 임시 만들어가지고 돌아가는구나. 아이고, 지방정부 뭐하냐. 이것 좀 빨리 고쳐야지. 아이고 참. I want to tell something. Mayor of the Barili, repair this one first. Repair. <laughs> 이거 먼저 좀 고쳐주지. 아이고, 돈이 많이 들긴 하겠다만. 아, 이게 이 부실공사 때문에 이렇게, 어? 봐봐. 부실공사 때문에 이렇게 지금 떨어진 건가? 아이고 참, 여기 올라가려면 힘들겠다. 여기 물살이 세서 저는 건넜고 저 위에 가서 건널 예정이에요. <laughs> 코코넛이다! <laughs> 코코넛 따 내려와요. 코코넛 잡으려고 했는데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코코넛. <laughs> 조심해. 천천히 조심해다가 조심해다가 김현우. 오. 조심 조심. Step by step. 천천히 천천히. 조심 조심. 천천히. 그래.
I step on the deeper part, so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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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빨리 와, 괜찮아. 어, 잘했어.
Ow!
<laughs> 야, 이것도 좋은 경험이야. This is also good experience, 어?
Now we survive.
예.
Okay.
<laughs>
Down and down you river, my
저걸 건너지를 못해가지고 오토바이를 가는 거네. I think there. <laughs>
I only have clothes, not shorts.
예, 저 괜찮아. 오케이?
Where are you going, sir?
<laughs> Just lagaw lagaw lumingon <laughs> para sa fun fun.
Where are you going?
이거 지금 저기서 이렇게 오는 거 제가 도와줬어요. 도와주느라고 <laughs> 제가 영상을 못 찍었는데. 오케이 가요? 오케이 랑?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아, 저기 도로가 막혀가지고, 예, 다들 이렇게 움직이기 되게 힘들어하네요. 그래도 다행히 저기 뭐야, 잘 건너와가지고 다행입니다. 여기 물이 생각보다 이거 쉽진 않아요. 까딱하면 이제 오토바이 넘어갈 뻔했는데 옆에 가운데다 좀 도와줬어요, 제가. You just go outside first. 응, 밖에 나가서 시동을 걸어야지. 저 모터가 물에 닿아가지고, 어? 물이 들어갔나 싶기도 하고. 아이고. 하, 그나저나 좋다. 이것도 좋은 경험이네. 하하, 참. 누가 이런 경험을 하겠어. <laughs> 아. <laughs> 진짜 계곡이 그리웠는데 너무 좋네. 바보 바보바. 아이고. 너 어떻게 신발 젖어갖고 이제 그냥 말려. 양말 신고 괜찮아. <laughs>
I should have worn slippers.
저거 신다가 신발 저쪽으로 떨어졌어요. <laughs> 아이고, 물에 다 닿아가지고, 어? 모터랑 저기 닿아가지고 지금 시동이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아이고, 망했네, 저 오토바이 이제. 물에 젖어가지고 10분째 저러고 있어요. 내가 볼 땐 저거 말린 다음에 시동을 걸려야 될 것 같은데. 아이고, 오토바이 날아간 것 같네요. 빠빠이 오토바이. 아이고, 저기 그냥 산악 자전거 하시는 분들.
Okay, yep, there goes my shorts.
왜? 왜? 찢어졌어? 엉덩이? <laughs> 괜찮아, 괜찮아.
I tried to do what you did, but then bad move.
괜찮아, 찢어져도 괜찮아. <laughs> 저기가 올라가다가 가운데가 찢어졌어. <laughs> 괜찮아. 아, <laughs> 엄청 찢어졌네. 아이고, 이놈의 새끼. 괜찮아, 괜찮아. 가자.
Are you serious?
<laughs> 다 그렇게 가끔 더, 어? 그런 거야. 찢어지기도 하고, 어? 자, 아차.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오, rice field.
Okay, yep.
Me too. 나도 찢어진 것 같아.
Oh no, it's gotten bigger.
어? 괜찮아.
Oh, mommy's gonna be so mad.
오, this is daddy's rice field?
Yeah.
Nice.
This one is here there.
어.
It's okay. I have a spare short ready.
The post, this one post up to over here.
어.
<gasps> Frog!
어.
See the stone?
어.
Going up.
그러니까 장인 Daddy land here until
Yeah. That time the stone there.
there.
Yeah, and then going up.
Stone I can see up.
Yeah, go up here, go up here.
So it's around 1 hectare?
Not yet.
1헥타르 땅이라. 어? 뭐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 땅이네요. That is so no need problem. You need to purchase the rice. Only just harvest here and then 어?
Yeah, harvest here, yeah.
우씨 깜짝이야. 어이 놀래라. 어이 놀래라. 아니야, 저거는
So they just harvest the rice.
부추가 아니라 저거는 green onion이야. 저거는 부추 아니고, 아이고, 부추를 하도 내가 길른 걸 보니까 저게 부추인 줄 아나 보네요. 응? 저건 파야, 파. 파. So this is around 1 hectares. It's like ching ching ching.
Yeah, like a terraces.
Oh, rice terrace elevations.
So
And around there, coconut.
yeah, the coconut.
쭉 이렇게 보면 이렇게 코코넛이 이렇게 쭉 이렇게 나와 있어요.
If included that in there, not more than 1 hectare.
어. 아, 오케이. 예, 저기까지 포함하면 1 hectare라고 하는데, 아, 이게 참 예쁜 게, 이렇게 논두렁 옆에, 왜 우리나라는 콩 같은 거 그런 거 심잖아요. 여기는 콩이 아니라, 이렇게, 코코넛 tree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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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실는 게 신기하네요. <laughs> Nice. 좋네요. 어? 여는 그냥 한국에 있는 똑같은 논두렁 같습니다. 왜? 빵꾸 나가지고 괜찮아. 뭐 시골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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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질 뻔했네.
Go down, go down.
야, 오케이, go back.
We go back.
We will go to the normal area. 여기 왜 왔나 했는데, Daddy 땅 보려고, 땅 본인이 지금 재배하시는 논농사 보여주려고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제가 물어봤거든요. 논이 어디냐 그랬더니 제 논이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한번 보여달라고 했더니 그래서 아마 겸사겸사 이렇게 오면서 데려온 것 같아요. 현우야, 거기 아니고 이쪽으로 가야 된대. 이쪽으로. 저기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왔는데 이제 저쪽으로 다른 길로 해서 갈 예정입니다. 가자.